사이버 공격의 진화? 더 똑똑해진 Amaranth10. 랜섬웨어 공격에 기업은 업무마비, 내부 기밀 유출로 기업의 손해는 커지고 개인정보 유출에 추락하는 기업 신뢰까지. 기업 정보의 안전지대 어디에도 없는 걸까요? Amaranth10으로 기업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세요. 모든 중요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권한별 접근 제어하여 데이터 유실 걱정 NO! 보안 걱정 NO! 사용자별 문서 다운로드 제한으로 데이터 유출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세요. 파일 다운로드 이상 패턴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빠르게 대응. 인증 절차를 강화하여 내부 데이터베이스 직접 접근을 막고 네트워크 공격으로부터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랜섬웨어 공격 원천 차단. 클라우드 스토리지의 암호화 기능으로 문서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기업의 소중한 자산이 유출되지 않도록 사전에 통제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강력한 정보 보안. Amaranth10.